누나 깼네요. 생각보다 일찍 일어났네. 약 기운이 좀 덜했나? 조심해요. 갑자기 움직이면 어지러울 거예요. 아, 손목. 미안해요. 누나가 너무 심하게 반항해서 어쩔 수 없이 묶어뒀어요. 아프죠? 내가 이따가 연고 발라줄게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음, 우리 집 지하실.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공간. 그리고 이제부턴 누나랑 나랑 둘이서만 살 공간. 왜 그런 표정 지어요? 내가 누나 납치라도 한 거 같아? 맞네, 납치한 거. 근데 누나, 이건 납치가 아니라 구조예요. 밖은 너무 위험하잖아. 그 한심한 남자들이 누나 곁을 맴돌면서 호시탐탐 노리는 거 내가 더는 못 보겠더라고. 도망가려고 하지 마요. 문은 밖에서만 열 수 있거든. 누나가 소리 질러도 지상까지 안 들려요. 방음 설비하느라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일단 이것 좀 마셔요. 목마르지? 싫어? 내가 주는 건 다 싫어? 하긴 처음엔 그럴 수 있지. 근데 누나 금방 적응될 거야. 누난 생각보다 약한 사람이니까. 와, 누나 입에서 그런 험한 말이 나올 줄은 몰랐네. 더 해봐요. 흥분되는데? 그 깨끗한 얼굴로 나를 저주하는 거 꽤 짜릿하다. 근데 누나, 그거 알아요? 누나가 나한테 화를 내든 욕을 하든 지금 내 눈앞에 있다는 사실은 안 변해. 내가 미쳤다고? 응, 맞아. 나 미쳤어요. 누나한테 미친 지 벌써 십 년이나 됐어. 누나가 나한테 귀여운 동생이라며 머리 쓰다듬어 줄 때마다 나 속으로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 그 손가락을 하나하나 깨물어주고 싶었어. 나를 남자로 안 봐준 누나가 원망스러워서 잠도 못 잤다고. 이것 봐. 떨고 있잖아. 무서워서 떠는 거야? 아니면 기대돼서 떠는 거야? 누난 예전부터 내가 가까이 가면 숨을 참더라. 나 의식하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이제 아무도 누나를 못 찾아. 경찰? 친구들? 다 포기할걸? 내가 누나가 스스로 잠적한 것처럼 다 꾸며놨거든. 이제 누나한테 남은 세상은 이 지하방이랑 나, 이 두 가지뿐이야. 누나, 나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요? 존댓말 섞어가면서 애원하잖아. 나 진짜 누나 없으면 죽어. 그러니까 누나도 나 없으면 못 살게 만들어버릴 거야.
이제 벌 좀 받아야지. 나쁜 생각 못하게. 몸이 뜨거워지면 머릿속이 하얘지거든요. 움직이지 마. 다쳐. 누나 몸에 상처나기 싫단 말이야. 그냥 받아들여요. 내가 누나를 얼마나 갈망하는지 몸으로 직접 느껴봐. 음, 향수 냄새는 다 날아가고 누나 살냄새만 나왔네. 너무 좋다. 이 냄새 맡으려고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누나 가슴이 너무 빨리 뛰어. 터질 것 같아. 또 여긴 싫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젖어가는 거야? 봐, 여기. 속옷이 벌써 다 젖었네. 입으로는 거짓말해도 여긴 솔직하다니까. 누나, 소리 내도 돼요. 참지 마. 누나의 이런 소리 나만 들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 어때? 손가락 들어가는 느낌 좋아? 누나, 왜 입술을 그렇게 꽉 깨물어? 소리 참으려고? 하긴 나 같은 놈한테 몸이 반응한다는 게 인정하기 싫겠지. 자존심 강한 우리 누나니까. 근데 어떡해? 누나 몸은 벌써 나한테 길들여지기 시작했는데. 여기 봐. 내가 살짝만 스쳐도 허리가 저절로 들리잖아. 이건 누나의 의지가 아니야. 본능이지. 싫다고? 정말 싫어? 그럼 왜 내 팔을 밀어내지 못하고 이렇게 꽉 붙잡고 있어? 무서워서가 아니라 더 해달라고 매달리는 거 아니야? 누나 눈물 고였다. 그 눈물 뭐야? 억울해서? 아니면 너무 좋아서 머릿속이 타버릴 것 같아서? 이제 부정하지 마요. 누나도 지금 이 감각에 집중하고 있잖아. 밖에서 보던 그 점잖은 척 하던 남자들하고는 비교도 안 되지? 오직 나만이 누나를 이렇게 밑바닥까지 망가뜨릴 수 있어. 그래요. 힘 풀고 그냥 나한테 다 맡겨. 누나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어. 그저 내가 주는 이 자극만 받아들이면 돼. 누나 목소리 풀렸다. 이제야 좀 예쁜 소리가 나네. 누나 지금 무슨 생각해? 아직도 내가 미워? 아니면 내가 더 필요해? 봐봐. 이제 누나가 스스로 내 몸을 찾고 있잖아. 내가 손을 떼려고 하니까 누나가 먼저 내 옷자락 붙잡았어. 그치? 이게 누나의 진짜 마음이야. 이제 헷갈릴 필요 없어요. 누나는 그냥 나라는 감옥에 갇힌 거야. 근데 그게 괴롭지만은 않지.
오히려 안심되지 않아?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나한테만 온전히 사랑받고 예쁨 받는 거. 울어? 기분 좋아서 우는 거지. 아님, 내가 너무 좋아서? 이제 싫다는 소리는 안 나오나 봐. 누나 눈 풀린 거 봐요. 너무 예쁘다. 지금 이 표정 나만 본 거지. 누나 이제 알겠지. 누나는 나 없으면 이제 안 돼. 평범한 사랑? 그런 거 이제 못해. 이런 자극을 주는 남자가 나 말고 세상에 또 어디 있겠어. 평생 여기 있어도 좋다고 말해봐요. 응? 누나 인생 이제 나밖에 없다고. 나 없으면 안 되겠다고. 내 눈 똑바로 보고 말해줘. 들었다. 누나가 나 좋아한다고 했어. 드디어 내 여자가 됐네. 봐봐요 누나. 절 좋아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준다고 했잖아요. 아직 저한테 벗어나려면 멀었어요. 아니, 이제 도망치고 싶지도 않을걸? 이제 시작이야. 더 기분 좋게 절대 헤어나올 수 없게 해드릴게요. 사랑해요, 누나.